안녕하세요. 용시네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도배에 쓰이는 코너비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너비드는 벽 모서리 부분에 많이 쓰이는데 벽 모서리가 울퉁불퉁하거나 깨진 부분이 종종 있습니다. 그 상태로 도배를 하게 되면 이쁘게 도배가 안되고 울퉁불퉁하고 깨진 부분이 그대로 드러나겠죠? 또한 틈이 크게 있는 부분도 코너비드를 이용해 막아주고 도배를 하게 되면 깨끗하게 도배가 됩니다. 자, 그럼 코너비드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드는 인터넷에서 천 원 이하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우선 헤라를 가지고 모서리에 붙은 이물질을 제거해 줍니다. 이물질을 제거해 주지 않으면 비드를 붙이고 나서 그 부분이 볼록 나올 수도 있어요. 비드 길이는 이 점 사 미터 정도로 넉넉한 기장으로 나옵니다. 저는 이미 천장 높이 정도로 잘라주었습니다. 비드는 수성 실리콘을 이용해서 부착해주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끝까지 쭉쭉 발라주면 되는데 너무 많은 양을 도포하면 비드 겉으로 실리콘이 다 삐져나와서 닦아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너무 적은 양을 붙이면 벽에서 코너 비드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비드가 모서리에 잘 붙도록 위에서 아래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기장에 맞게 가위로 잘라주시고 삐져나온 실리콘은 바로바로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굳고 나면 제거하기 힘드니까요. 코너 비드를 붙이고 나니 모서리가 깔끔해졌죠? 비드에 실리콘을 쏠 때 요령이 있습니다. 비드에 실리콘 쏘는 모습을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혹시 찾아내셨나요? 실리콘 노즐에서 양쪽 면으로 실리콘이 두 갈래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쏴보면 실리콘이 두 줄로 나오죠? 이렇게 비드에 실리콘을 쏴주면 양쪽 면이 고르게 실리콘이 도포돼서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선은 실리콘 노즐을 여기 앞부분을 잘라줍니다. 자른 뒤에 앞부분을 벤치를 이용해서 더 쉽게 납작하게 만들 수도 있고 벤치가 없다면 발로 밟아주세요.
음. 눌러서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 준 뒤에 라이터로 노즐을 녹여서
플라스틱 재질이라 불에 쉽게 녹습니다. 뜨거울 수도 있으니 장갑을 꼭 끼고 눌러주세요.
막힌 게 보이시죠? 조금 지나면 굳으니까 굳었네요. 이렇게 막아준 상태로 요 양쪽, 이쪽, 이쪽을 양쪽을 잘라주면 실리콘 노즐을 결합해주고 양쪽으로 실리콘이 나오는 게 보이시죠?
종이에 놓고 싸보면 이렇게 양갈래로 두 줄로 실리콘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도배까지 끝난 모습입니다. 모서리가 딱 각이 져서 깔끔하게 나왔죠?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바로 이게 코너비드의 효과입니다. 코너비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